어디 즐겨볼까?
그때 주체할 수 없는 흥분. 주다이, 너는 나와 싸울 의무가 있다.
카이저, 역시 당신의 얼굴은 죽음을 향하고 있어. 인간의 얼굴이 아니라고!
듀얼! <laughs> 내 차례다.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사이버 다크 엣지! 사이버 다크 엣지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치겠다.
어! 내 차례인가? 드로우! 몬스터 카드를 덮어두겠어. 차례를 마치겠어.
내 승리의 희생양이 되는 거다. 내가 할 차례다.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사이버 다크 엣지! 사이버 다크 엣지 효과 발동! 배틀! 사이버 다크 엣지 공격! 카운터 파! 몬스터 효과 발동! 공순이 받아라! 직접 공격하겠다!
와! 한 방 먹었다고!
내 차례는 끝이야.
아직 멀었어. 지금부터라고! 내 차례다! 믿고 있다고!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나에게 힘을 빌려줘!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속공 마법 발동! 차례를 넘기겠어.
승패가 판가름 날 때까지 네 몸이 견딜 수 있을까? 내 차례다. 드로우! 봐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카드를 덮어두겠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몬스터 효과 발동! 자, 부탁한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바로 이거야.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를 덮어두겠다. 내 차례는 끝이야.
이럴 수가. 내가 할 차례야! 믿고 있다고. 드로우! 이게 내 동료들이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나에게 힘을 빌려줘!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를 엎어놓겠어.
어설프기 짝이 없군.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속공 마법 발동!
마법 발동! 속공 마법 발동! 차례를 넘기겠어.
승패가 판가름 날 때까지 네 몸이 견딜 수 있을까? 내 차례다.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이때를 기다렸다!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사이버 다크 엣지! 사이버 다크 엣지 효과 발동! 놓치지 않겠다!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이다! 네 목 가져가마! 몬스터로 공격한다!
이때를 기다렸다! 몬스터 효과 발동! 와! 한 방 먹었다고!
몬스터 효과 발동! 순순히 받아라! 몬스터로 공격한다! 내 차례는 끝이야.
아직 멀었어. 지금부터라고! 내 차례다! 믿고 있다고! 드로우! 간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나에게 힘을 빌려줘! 몬스터를 특수 소환!
헛수고야, 헛수고야, 헛수고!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카드를 덮어두겠어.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넘기겠어.
승패가 판가름 날 때까지 네 몸이 견딜 수 있을까? 내 차례다! 드로우! 이게 나의 듀얼이다! 몬스터 카드를 덮어두겠다. 몬스터 효과 발동!
어설프군! 엎어둔 카드 오픈! 지속 함정 발동!
배틀이다! 네 녀석한테 패배가 어울려! 몬스터로 공격!
어설프군! 몬스터 효과 발동! 카이저, 나도 꼭 당신이 보여줬던 빛처럼.
나와 같아서야 용서 못해!